안녕하세요. 충주 대박벌꿀입니다. 아, 오늘도 토종벌장에 올라와 있는데요. 음, 날씨가 어제 오늘 좀 밤 기온이 아, 거의 영하권 가까이 막 떨어지고, 그래서 예보도 그렇게 돼 있고 한파주의보니 뭐니 이러면서 좀 겁을 주길래, 벌이야 뭐 지금 세력도 좀 부른 상태고 이 안에 들어가 있어서 벌이 문제가 아니고 지금 도토리 화분이나 벚꽃 같은 게 지금 냉해가 입으면, 특히 도토리 화분이 냉해가 입으면 다음 주, 지금 목요일이니까 다음 주 수요일, 목요일, 이, 요, 여기는 저쪽 아래 양봉장 있는 데는 다음 주 초면은 들어올 것 같고요. 도토리 화분이. 여기는 삼, 사 일 늦어서 다음 주 주말경이나 들어올 것 같은데, 어, 오늘까지가 좀 이렇게 날씨 춥다 그래서 내가 아침에 일찍 올라, 올라왔는데 지금은 뭐 한 열한 시가 좀 넘은 시간이지만 그 뭐 서리 내리거나 그런 건 없는 것 같고요. 아, 뭐 냉해 입지는 않은 것 같고, 이게 지금 벌들이 좀 쭉쭉 불어나서 어, 오 맷벌, 육 맷벌 이렇게 하면서 이제 통갈이를 해주고 이제 공간 확보를 해주고 이, 이러는 중인데요. 아, 이게 토종벌은 개량벌통은 특히 어, 이게 얘네들이 자연에서 집을 이렇게 통나무나 아니면 뭐, 어, 뭐 석, 석청 같은 경우는 바위 틈 속, 뭐 땅 밑에 이런 데도 집 짓고 그러면서 내려짓기에 이렇게 그동안 길들여져 있고 그러던 애들이라, 개량벌통에 뭐 작년, 재작년부터 한두 통씩 해서 작년에 늘고 올해 좀 이렇게 좀 이제 늘려나가는 중인데, 아, 그게 옆으로 이렇게 한 장 한 장 한 장 이렇게 증소를 해가면서 옆으로 늘어나는데 그게 적응이 아직 덜 돼서 그런지 작게는 오 맷벌부터 어, 육, 칠 맷벌이면 꼭 분봉열이 거의 나는 것 같아요. 그 작년에 계상도 올려봤는데 이 계상 자체, 이 벌통 자체가 높이가 조금 높아서 소비장을 이렇게 끼우면 이렇게 보시다시피 공간이 이게 거의 삼, 사 센티미터, 삼 센티미터는 이렇게 뜨거든요. 이래서 그런지 작년에 계상을 올려봤는데 여왕벌이 위에다가 놓으면은 아래로 안 내려오고 우-, 밑에다 놓으면 위로 안 올라가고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벌통 내부적인 문제인지 아니면은 토종벌 습성상 그런 건지 잘 모르겠고요. 차라리 그래서 오늘, 아, 요, 항시 이거 거의 다 이제 통가리가 돼가, 돼가는데 요거 이제 좀 약간 강군인데 요걸 좀 통가리를 하기보다도 계상을 한번 올려볼까요? 그래서 이제, 아, 역, 그 양봉에서 역계상 하듯이 올려서 봉판을, 봉충판, 어, 먹이장 거의 다 우유로 끄집어 올리고요. 사실 계상 올리면은 위에 여왕벌이 우위로 올라오게 돼 있고, 거기가 이제 온도가 아무래도 높고, 어, 육아하고 그러기 편하니까 위로 올라와서 이제 계속 머물러 있고 그러는데, 다 끄집어 올리고 격왕판을 치고서 왕은 밑에다가, 그러니까 뭐 봉충판 섞인 먹이장에, 어, 봉판이나 충판 정도 한 장 해놓고 나머지는 옆에 이렇게, 음, 공소비를, 소초광이든 공소비를 넣어서 밑에다 이렇게 놓고 산란을 이제 벚꽃도 여기 거의 끝나가는 것 같고 해서 이제 자극사양을 조금씩 하-, 한, 한두 홉씩만 매일매일 이렇게 아래다가 사양을 하면서 계속 이제 그래서 역계상식으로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. 지금 분봉 왕대 달고 그러면 저기 여왕 몸 졸여서 산란 안 나가는 것도 손해지만 또 분봉 내기도 그렇잖아요. 지금 분봉 내서 또, 예, 그 분봉 나가는 쪽에 뭐 좀 요즘에 쌀쌀하고 하니까 아침 기온은 또 한두 장벌은 또 나가 있어야 되고, 그게 바로 또 산란에 참여하는 것도 아니고 한, 어, 교미 기간도 있을 거고, 와, 혹시 왕대를 달면 뭐 한 이십 일 이상 있어야 산란 찍고 그러는데 그러면 손해를 보니까, 그래서 역계상식으로 올려서, 음, 봉충판 다 위로 끄집어 올리고 먹이장과 봉충판 있는 것만 밑에다가 한 장 놓고 왕을 거기다 붙인 다음에, 요거 이제 격왕판이거든요. 요거 격왕판 이게 네 장을 연결해 가지고 이렇게 하나 만들어 왔는데, 그렇게 해서 하나, 예, 올려서 만약에 그게 성공하면 밑에서 계속 산란 찍어, 집 짓고 산란 찍어, 찍으면 이제 위로 끄집어 올리면 되거든요.
그래서 어, 아래가 막 이렇게 분봉열 일어날 조건이 안 되게끔 계속 유지해 해주면서, 어, 충판 봉판은 위로 끄집어 올리고, 그 위에가 넘치면 다른 데 뭐 약한 통에 지원할 수도 있고 뭐 이렇게 해서, 어, 그래서 지금 사월 말이나 오월 초순경에 제가 이제 이, 그 전에 이제 왕대 나오는 게 있으니까 한 이십 일경? 이십 일 정도에 이제 분봉을 낼 건데, 그때 분봉을 내서 산란 찍으려면 뭐 이제 처녀왕을 그때 넣어주는 거니까, 어, 사월 말이면 뭐 산란 거의 찍겠죠. 그 전이라도. 뭐 빠르면 사, 오일, 좀 늦으면 일주일 안에 이제 찍고 그러니까. 음. 그러면 그때 이제 그 이군 교미상에 교미를 냈다가 산란 찍는 게 확인되고, 어, 그 며칠 산란 찍어서 그게 이제 한, 한 오 일이고 일주일 넘어서 이제, 이제 봉판이 되면 거기다 이제 벌을 털어서 지원해서, 어, 채밀곤으로 이제 편성을 할 거거든요. 어, 그래서 여기 것도 또 신왕으로 교체를 해야 돼요. 작년왕이고 지금 올 봄에 또 이렇게 이- 여섯 일곱 매씩 받아냈으면 이제 좀 성능이 좀 떨어지거든요. 그러면은, 어, 늦어도 유월 안에는 오월, 유월에 또 여기 있는 현재 여왕들도 또 신왕으로 싹 교체를 해줘야 되고 그러니까. 자, 그러면은 요거, 어, 저기 역계상 올리는 거 한번, 어, 찍어 보겠습니다. 요거 잠시 요거 요 카메라는 끄고요. 자, 보겠습니다. 이것도 지금 당장 통갈이를 좀 해주든가 어떻게든 해야 되거든요. 자, 이게 개상부터 해야 되는구나. 개상, 개상, 이게 개상통이지. 아, 개상통을 먼저 올리고, 아, 이 끝에는 먹이장이네. 먹이장은 단상으로 내릴 거니까 가운데다 하나 찔러주고, 아, 이것도 산란이 얼마 없으니까 이거 밑으로 내리고, 이거는 산란이 아주 잘 나갔네. 이쪽에는 봉판이 좋고, 왕도 찾아야 되는데 바람도 없고 오늘은 이렇게 내검하기가 좀 날도 좀 낮 기온도 오르는 것 같고요. 왕이 안 보이네. 같이 까매가지고. 이게 개상통이지, 계상. 이건 분봉열이 없네요. 거의 통이 꽉 만상 다 돼갔었는데 산란 다 찍었고, 왕이 어디 갔냐. 아씨. 그래도 산란 찍었는데? 여기로 넘어와 있나, 산란하러? 아, 여기 있다. 여기 있네, 여기. 아, 빈 공간 찾으려다니까. 근데 꿀이 꽉 차 있어요. 아, 차라리 잘 됐네. 여기 있어, 여기. 끝장에 와 있었구나.
어휴. 아, 청소 좀 해야 돼. 자, 구수비 사용할 땐 저는 이걸 자르거든요. 분목열이 없으면 여기다 숯벌집을 안 짓고, 어, 육아할 수 있는, 어, 일벌들 방을 저내리고요. 분봉열이 있으면은 숯벌집을 저내리거든요. 아, 이게 아니지. 이게 단, 이게 단상이니까, 아, 수분이 어디야? 왕이 밑에 있으니까, 요 하나는 먹이장이거든요.
여긴 아직 산악지역이라 보온을 너무 쉽게 풀으면 안 되니까 자르고 격왕판을 치고, 왕은 이 밑에 있거든요. 이제 왕은 못 올라오니까, 그리고 개상을 와, 쉽게 안 들어. 아, 이게 안 맞는구나. 다른데 저렇게. 아, 이게 안 맞았었지. 이렇게 한 다음에 과연 이게 될까?
이렇게 해서 이제 아래에서 분봉열 없이 좀 산란을, 어차피 그 오, 유월 달에 왕 다 교체할 거니까 그 안에 좀 잔인하지만 산란을 좀 최대한 받아내고서 교체를 해야 되죠. <laughs> 분봉열 없이 아래에서 생각대로 될지. 어, 소문이 너무 많이 열렸네. 와, 소문이 너무 많이 열렸네. 야, 이거 봐라. 칼이 있어야 되겠는데. 두 칸만, 두 칸만 열어주면. 아이고, 사양기를 안 꼽았네. 사양기 호수가 안 들어갔네. 아, 자극사양을 해야 되거든요. 지금 산을 보니까 엊그저께 비에 거의 떨어졌어요. 벚, 벚꽃이. 그리고 뭐 물 먹어서 핀 꽃, 이게 피기 전이었으면 몰라도 피고 나서 비 오면은.
오늘, 아니, 올해 이게 작년에 계상했다가 별, 별 의미 없는 것 같아서 계상 올렸는데도 그때는 격왕판을 안 쳤죠. 일, 이 층 사이에. 그 우, 우, 양봉처럼 위로 오르락내리락 하면 산란할 줄 알았는데, 아, 이거 안 하더라고요. 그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소비가, 근데 지금 또 넣으면서 보니까 격왕판에 위에 아, 저기 소초광 하대가 거의 다 크거든요. 그러면은 격왕판 띈다고 해도 거의 그 거의 아래 소초광 상대하고 위에 소초광 하대하고 거의 붙어 있으면 위로 오르락내리락 할 텐데, 그때 아주 강군으로 안 돼서 그랬었는지 아니면은 하여튼 별 의미가 없더라고요. 그냥 분봉열 나서 위에서 찔끔찔끔 하더라고요. 왕대 계속 달아대고. 그래서 계상을 그때 한 통 해보고 안 했었건, 안 했었는데, 올해 이 역계상을 이제 해보는 거거든요. 이게 격왕판을 쳤으니까 어쨌든 올라가고 싶어도 못 올라갈 거고, 이게 또 벌이 이 정도면 뭐 저기 약한 벌은 아니거든요. 그 밑에 이제 거의 봉충판 거의 없이 그냥 먹이장 한 장에 옆에 이렇게 뭐 저기 소, 소초광 쪼가리 분리형 소초광 하나 하고, 어 그냥 공수비 넣어준 거니까 이제 집을 져가면서 옆으로 산란을 하겠죠. 그리고 가운데 장은 거의 먹이장이었었어요. 아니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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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 붙어있던 그, 그 장은. 그러니까 옆으로 퍼 넘기면서 집을 짓고 이러겠죠. 그러면 산란을 이제 분봉열 없이 계속 옆으로 번져 나가면 성공하는 거고. 음, 지금 이 시기가 이제 사실 벚꽃 지고 나면 그렇다 할 야생화가 없어요. 뭐 조금씩 이것저것 야생화들 펴서 조금씩 조금씩 유입되지만 그건 뭐 벚꽃에 비해서는 턱없이 부족한 거고, 그때는 뭐 이렇게 벌 먹이도 좀 어려울 정도고, 이 막 군세가 그 이때쯤 늘어나 있기 때문에, 그래서 자극사양은 꼭 해야 되고, 그러니까 음, 아카시아 꿀 이제 펴야, 그러니까 토종벌이 아카시아 꿀은 뭐 거의 못 빨아오지만 그때쯤에 뭐 찔레니 산딸기니 또 이렇게 야생화가 이제 시작되거든요. 대유밀기가. 아, 그때쯤 그러니까 오월 초순은 돼야 대유밀기 시작되려고, 그 전에는 무조건 자극사양하고 화분떡 얹어주면서 어, 산란을 받아야 되거든요. 이거는 뭐 저 채밀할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증식용으로 이렇게 하는 거라서, 채밀구는 무조건 사각통이나 그 설통, 어, 통나무 둥그런 원형통 그거로 할 거거든요.
일단 자, 오늘 아, 이, 저기 통갈이 하는데 뭐 저 역계상으로 한번 해봤습니다. 뭐 잘 돼서 어, 분봉열 안 받치고 이렇게 아래에서 조수 계속하면 산란을 찍을지 좀 며칠 지켜봐야겠죠. 자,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대박벌꿀이었습니다.